들어가겠구만. 아, 그래도 조충곤이네. 아,
<laughs> 어떻게 하냐 이거. 장비 음색.
상태 좀 볼까.
아, 이거 어떻게 외워?
그거 외워야 돼. 그러니까 외워가지고 내가 옛날에 막 그래가지고 막 계속 악보 쓰고 막 그랬잖아.
풍압무효, 자신 강화,
투 때는 길게 쭉 한 번에 하려고.
방어력 강화. 어우 씨. 음표 길다 야.
음.
너 스태미나 필요 없잖아.
아, 아이템. 음, 아이템 뭐 있는지 안 봤다. 아이템이 폭탄이 있네.
지급 전용 비약. 뭐 없네. 그리고
마비, 마비도 없는데 폭탄이 있어 지금.
걱정된다.
일단 고기는 먹고 시작해야지. 괜찮아. 내가 조충곤이니까. 알잖아, 내 조충곤 실력.
아이씨.
아, 혹시 가서 맞아주는.
이거 나 강화하는 거 어떠, 어떻게 해야 돼?
보라색, 보라색. 엑스엑스.
아하. 그리고는 R 눌러줘야 되는 거야?
음. 그게 좀 되게 귀찮아. 그러니까 그 악보 순서대로 때리면 되긴 하는데, 근데 그게 뜻대로 되냐, 그게 안 되는 거지. 지금 열매 먹어야겠다. 아, 잘못 먹었다. 아, 벌써 되네.
그지 같은 놈 저거.
근데 맞겠다. 어, 안 맞았어. 다
음흠.
이번에 된다.
응. 골라라. 오케이. 아이씨, 딱 소지, 소리 지르고 있을 뻔했네.
또 못 때렸다, 너 때문에. <laughs> 똥손 온다, 때리려고 똥손 온다, 저거.
아, 그래도 방어력 많이 올라갔네. 아이,
아, 칼 더럽게 튕기네, 씨.
이건 무슨, 아, 이렇게 많냐. 그지 같네.
단 한 번이라도 쟤를 움찔한데 해본 적이 없네. 아, 비약 계속 왜 먹어? 아, 지금 이게 먹어야 되는데, 미치겠네. 비약 다 썼어, 씨. 침염 해 먹으려고 딱 하는데 색깔이 비슷한 거야. 아, 거의 다 가란다. 스트레스 받아. 추충 같은 거 계속 하라는 건가, 이거? 너무 억울인데, 이거? 계속 튕겨가지고.
뭐야, 나 죽어, 씨, 다. 한참 다 다.
모르겠다.
다 뚫렸어. 어떻게 타이머 풀리면. 아, 왜 이렇게 싸더라.
아, 스태미나, 씨. 평면이라서 맞았어.
제일 처음 무기가 뭐였어?
쌍검. 마비 쌍검.
딱 보니까 쌍검이랑 활인데, 딱 타임 어택 그게.
응.
활 좀 갈아야겠다. 아, 진짜.
아,
쓰레기 같은.
와, 이것도 맞네.
어느 순간 맞고 있어.
와! 해머 따윈 버려버려, 씨. 역시 안 좋아하는 무기야.
아, 아이템 먹고 있는 거 어떻게 알아가지고 와가지고. 걔도 캡콤이 양심은 있어. 회복약 그레이트는 더럽게 많이 넣어줬어. 응급약 그레이트랑. 공타스. 아, 스태미나 없.
캡콤 썩을 자식들. 진짜.
아, 스태미나 없게 만들어. 말도 안 되게.
또 지랄한다, 저것도.
아니, 어떻게 몸살이 되는데 스태미나가 없어. 너무 튑니다.
아이씨. 아, 저 후속타가 정말 짜증나. <laughs> 꼬리치는 거, 와. 이렇게 짜증날 줄 몰랐다.
저 하면 무조건 저거 한다라. 꼬리치기는.
아. 저 필살기를 너무 난무하는 거 아니야, 쟤? 꼬리치기 원래 풀, 필살기 아니야?
나, 나, 또 맞았어.
너무 난무하는데, 쟤?
그러니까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. 걔 누구야 그거. 양가루루가 불이 쪼잖아.
음,
그것도 대중이 없잖아 막.
음.
지 맘대로 막 하잖아. 그거, 그거랑 같은 것 같아. 야, 패턴이 있는 게 아니고 막 저짓하다고도 할 수도 있고 막 그런 것 같아. 바로 죽었어 또?
와, 나오자마자 죽었어. 난 어떻게 죽었는지, 야. 두 방에 죽네, 두 방에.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냐. 내가 그래서 수렵피리를 안 해.
응. 수렵피리 연습 좀 해야 되겠다. 아, 승질나서 안 되겠다.
또 한다. <laughs> 할 것 같더라. 그게. <laughs> 딱 왠지, 딱 느낌이, 또 한다, 이제.
아, <laughs> 짜증나. 저거 또 한다.
어, 딱 느낌이 그래.
아는데도 맨날 당해.
또 한다, 이제. 안 하네. 아, 칼이나 갈아야 되겠다, 씨.
아는데도 당해야 돼. 와.
아, 칼 거의 다 갈 때쯤 <laughs> 때려. 아까도 그러더니. 또 맞겠지, 이제.
아이, 강화 좀 하자. 응?
칼 튕기는 거 봐. 아, 미치겠네.
응?
또 한다. 어, 발, 저 팔잖아. <laughs>
미치겠다, 진짜. 뭐, 이, 아우, 진짜.
아, 또 한다, 또,
성질나.
또 한다. 저 봐. 저 무조건 했어.
아, 나 미쳐.
또 한다?
아우.
안 하네. 아, 고기나 먹어야 되겠다.
모든 공격의 끝은 <laughs> 꼬리치기야.
어, 저 봐.
짜증나. 너무 난무하는 거 아니야, 저거. 와. 진짜 이건 사기다, 사기.
그러니까 저거 어떻게 보면은 저거 이용해가지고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무기가
음.
그 꼬리치기 옆으로 싹 피하면 피해지긴 할 것 같은데. 한다. 하나는
안 돼.
아, 부셨다, 머리.
저 꼬리치기, 진짜. 꼬리치기.
좀 덜하네. 이제 분노가 풀렸을 때, 변신 안 했을 때 좀 덜하네.
어.
양심은 있는지. 할 것 같더라니.
아, 아! 또 맞았어. 계단을 못 올라가. 아이,
이제 또 시작한다, 꼬리치기.
아, 진짜 악몽이 시작된다, 진짜.
저러다가 또 또. 아, 칼.
어, 데미지 장난 아니야. 타이밍 맞춰서 그렇게 어떻게 그렇게 잘 때리냐.
음, 조종하고 있다니까. 칼 챙긴다. 아이씨.
와, 피 남은 거 봐.
오케이. 지금 열매 하나 먹고. 지금,
다 처먹었어, 나, 씨.
지금 열매?
회복약.
맞을 것 같더라니.
저 또 꼬리치기. 와, 꼬리치기 또 했어.
몇 번 죽었냐, 지금? 한 네 번 죽었지.
어. 아, 진짜. 아, 수렵피리 진짜 못 해먹겠네. <laughs> 해먹어도 못 해먹겠네, 진짜.
아이씨. 애들.
미쳐버리겠네.
내가 얼마나 옛날에 대단했었던 거야, 그게. <laughs> 이거 가지고 짜봤다니까, 이 투 때, 씨. 아이, 고기 좀 먹어야 되겠다. 아. 못해 먹겠어, 이제, 수렵피리. 아. 그 투 때 감각이 안 살아나. 또 패턴도 바뀌고 그러니까는.
또 두 대 맞으면 이제 끝이야, 이제.
하, 지금 열매 이제 거의 다 먹었네. 등 탔다.
등탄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이제 난 두 대 맞으면 죽어, 이제.
아, 근데 스태미너가 부족긴 한데. 난리 났다.
아, 이 지옥 같은 해머의 세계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.
죽을 것 같은데, 이제.
착각 아니야?
죽을 것 같아. 딱 죽을 때 됐어. 야, 씨. <laughs>
와, 저 꼬리치기는 진짜 모든 스킬에서 캔슬하는구만. 슈퍼 캔슬이요?
아, 씨. 저 속성 무시하는 섹션 좀 사기인 것 같아. 좀 깡대물로 때려야 되는데, 씨.
저 속성 무시야?
그러니까 우리 속성이 안 나가, 저거. 만약에 저거 걸리면은.
아,
그 지움 열매 먹어야 돼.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마비가 안 걸렸잖아, 해머 들었을 때.
음.
그래서 그런 거야. 죽을 줄 알았어, 씨. 오케이, 잡았어.
아,
아, 십구 분 예상해본다. <laughs> 씨. 너 네 분 뭐냐?
아, 진짜.
방금 활이다, 활. 아, 씨.
조충곤이라니.
십구 분 맞네. 십구 분 사십 초.
비랭크.
육백 원.